안녕하세요. 이동수입니다. 어, 우리 학생들 디지털 리터러시 수행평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친절하게 안내하려고 영상 찍습니다. 대단하죠? 제가 대단하는 게 아니고 이 과제가 대단하다. 뭐 그런 맥락입니다. 자, 쓸데없고 불필요한 말 빼고 바로 핵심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학기 수행평가 과제 중에 하나는 노션을 이용해서 디지털 리터러시를 키우는 여러분의 활동을 포트폴리오로 제작하는 것입니다. 자, 우선 노션, 노션 사용법은 기본적으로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 능수능란까지는 아니어도 다룰 수는 있을 겁니다. 디지털 리터러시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하고 삼월 첫 번째 주에 설문조사를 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디지털 리터러시와 관련돼서 이런 문항들 하나하나 하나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민감도를 오 점, 일 점 매우 아니다, 오 점 매우 그렇다, 이렇게 오 점의 점수를 가지고 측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문항의 평균치를 또 알 수가 있는데요. 이 평균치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정리한 평균치를 보면서 내가 가장 낮은 점수에 해당하는 그 영역을 조금 더 키워나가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 저는 비록 이 점수가 낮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아이씨티 기본 역량을 키워보고 싶습니다 라는 친구가 있으면 그렇게 해도 좋습니다. 어, 선생님의 개인적인 추천은 내가 점수가 낮은 영역에 이 literacy를 키우는 활동을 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 그럼 그걸 더 높게 살 테니까요. 하고 싶은 걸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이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아이씨티 기본 역량 소양 키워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 자, 아이씨티 기본 역량에 보면 총 다섯 가지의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이 다섯 가지 문항에 내가 매우 그렇다라고 동의하는 것이 높을수록 나는 아이씨티 기본 역량이 높은 사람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다섯 가지 문항을 보니까 나는 정보통신기술 중심으로 세상이 변화하고 있고 변화하는 세상에 따라 준비하고 있어 에 해당하는 문항들인 것 같죠? 그러면 어, 정보통신기술이 세상을 바꿔나가는 것을 우리는 어디에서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뉴스, 인터넷 온라인 뉴스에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번 학기에, 이번 학기 사월, 오월, 유월 달 동안 인터넷에서 정보통신기술, 즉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와 같은 이런 기술들이 일상의 삶을 어떻게 바꿔나가고 있는지를 뉴스 검색을 통해서 기사를 찾아보고 그 기사들 중에 내가 좀 잘 읽히고 또 이 기사가 나한테 유의미하다, 도움이 되는 기사를 찾아서 스크랩하고 그 스크랩한 것에 내 느낌, 나의 생각, 또 나의 준비되는 어떤 마음가짐들을 적어낸다면 그게 한 장의 종이로 완성이 될 수 있겠죠? 그게 여러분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디지털 리터러시이기 때문에 이것을 종이 형태의 어떤 이런 모음집이 아니라요, 노션을 이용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조금 더 노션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과제에 들어가면 노션 링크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 이 노션 링크 중에 선생님이 제가 만든 예시 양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시 양식에 들어가면 내가 이번 일 학기 사월, 오월, 유월 달 동안 어떤 디지털 리터러시를 좀 키울 건가, 그 영역에 해당하는 목표가 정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 콘텐츠 생성왕이 될 거야. 이것은 이 친구는 아마 기본 업무 활용 능력과 관련된 영역의 능력을 키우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도구들, 뭐 미리 캔버스나 구글 문서나 이런 기본 도구들을 이용해서 콘텐츠를 생성하고 싶은 것이 이 포트폴리오에서 보여지는 큰 목표입니다. 어, 그러면 목표를 정했습니다. 나의 일 학기 목표는 미리 캔버스라고 하는 그 온라인 디자인 플랫폼이죠. 디자인 소프트웨어를 이용해가지고 발표 자료를 잘 만들고 싶어 하는 게 이 친구의 일 학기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미리 캔버스라고 하는 것을 익혀보는 연습의 시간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발표 자료도 만들어 봐야겠죠. 그리고 만든 발표 자료를 발표를 해봐야지 그 능력이 정말 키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과제가 도출된 겁니다. 단, 여러분들마다 여러분의 수준에 적합한 과제를 도출하십시오. 세 가지 이상이어도 괜찮고요. 세 가지 이하여도 좋습니다. 내가 실제로 할 수 있는 목표와 과제, 나의 수준에 맞는 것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과제를 일 일 단위 혹은 주 단위 혹은 월 단위로 할 수 있게끔 구체적으로 시간 계획을 세워주는 칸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그러면 그 시간 계획에 따라서 그 주마다 혹은 말, 날마다 혹은 월마다 한 결과물이 있을 거잖아요. 그 결과물을 이런 식으로 페이지에 또 다른 페이지가 나올 수 있도록 자료를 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일 중요한 여기, 이게 바로 포트폴리오의 핵심이 되는 자료 모음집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어, 온라인이 아니고 오프라인에서 만났다면 파일철이 있겠죠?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런, 예, 이런 파일철들이 있어서 이런 파일철들 한 장 한 장마다 여러분들이 주차별로 활동한 것들을 기록하고 정리했고요. 요거를 선생님께 제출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디지털 노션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디지털 이 공간에다가 내가 주차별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 혹은 매일 혹은 여러분들이 정한 그 기간 삼 일, 오 일 이런 간격을 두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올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처음부터 완성된 형태의 자료를 기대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거예요. 첫 번째 주차 활동은 미흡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조금씩 성장해 나가겠죠. 그런 모습이 잘 드러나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과제를 할 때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무엇이 어렵냐? 어, 나 뭐 해야 되지? 나 어떤 목표를 정해야 되지? 어떤 과제를 해야 되지? 이 생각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중학교, 초등학교 때까지 늘 교사나 부모님의 어떤 지시, 이거 해야 돼. 학원 선생님의 정한 분량, 너 이번 주까지 이거 끝내와 하는 내가 스스로 정한 목표가 아니라 누군가 정해놓은 목표에 그냥 나는 받은 지시만 했기 때문에 내가 내 스스로 생각해서 나에게 필요한 어떤 과제를 도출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단계를 밟아가야 되는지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능력이 제일 중요하죠. 우리가 이거를 메타인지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선생님은 이걸 좀 여러분들이 키웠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기술과정 수행평가로서 이 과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하고 나의 이 부족한 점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발돋움을 만들어야 되는지를 생각해보고 실천하는 능력을 키우면 수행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행평가의 예시와 그 다음에 내가 부족한 능력들을 클래스룸, 이 자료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클래스룸에 있는 이 자료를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고, 꼼꼼히 살펴보라는 의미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질문들, 각각의 문항들을 한 번 더 눈으로 살펴보시고, 그리고 나서 노션에 있는 이 샘플 페이지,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이 샘플 페이지를 그대로 복제해서, 여기 있죠? 복제해서 따다가 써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 양식 참고해서 나만의 독창적인 양식 스타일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 완성된 사이트, 완성된 포트폴리오는요, 유월 두 번째, 세 번째 주에 걸쳐가지고 제가 네, 회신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전에 다 끝난 친구들은 저에게 미리 제출해도 좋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고요. 혹시 과제 수행에서 어려움이 느껴진다 할 때는 선생님에게 묻지 말고 주변 친구들, 주변 동료들에게 묻고, 이 과제가 잘 만들어진 것 같아? 피드백이 받고 싶다면 선생님 말고 주변 동료들에게 보여주면서 주변 친구들에게 피드백을 받아서 더 나은 걸로 개선해 나가길 추천드립니다. 선생님은 나이가 많아서 별로 안 좋아요. 보는 눈도 없고요. 센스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친구는 센스도 많고 여러분들의 친구는 더 적절한 형태의 피드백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즉, 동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번 포트폴리오를 훨씬 더 성장시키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파이팅!